여름철 시원하고 편안한 신발을 찾고 계신가요? 알타이카 남성 슬립온 운동화는 가볍고 통풍이 뛰어나 더운 날씨에도 쾌적하게 신을 수 있어 강력 추천드립니다. 끈이 없어 신고 벗기 간편하며 슬립온 특유의 간편함 덕분에 외출 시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. 가격도 저렴하고 다양한 복장에 무난하게 어울리는 깔끔한 블랙 컬러가 매력적입니다. 착용감도 보통 이상으로 편안하며 흰색 제품보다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실내화나 가벼운 산책용으로도 딱 좋은 후기를 보면 착용감이 뛰어나고 발이 편하다는 평가가 많아 더욱 믿음이 가는 제품입니다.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드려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